남해군 두모마을의 월세 10만원대의 시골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촌촌촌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성현마을 시골집에 이어서 남해군 두모마을의 월세 10만원대의 시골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모마을 시골집도 최대 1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 보증금 또한 단돈 100만원으로 이는 남해로의 인구 유입을 유도하기 위해 귀농인의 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남해군, 하동군, 사천시에 거주하지만 않는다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나 다만 공고기간이 짧고 사전 고지가 없기 때문에 매일 확인하지 않으면 신청을 놓칠 수 있어 저희가 대신 체크해드리고자 컨텐츠로 다루고 있습니다. 2024년 상반기 중으로 공고 예정인 집들 중에 마당이 있고 차량 진입이 수월한 주택을 뽑아 소개하고 있으며 구독을 통해 공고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3월 중으로 공고 예정인 집들 중에서 소개할 만한 집은 총 3개가 있고 현재 두 번째 집인 두모마을 시골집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집도 자료를 수집하는 대로 차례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두모마을 시골집의 주소는 남해군 상주면 양하로 525번 길 23번지이고 바로 앞에 도로를 접해 있고 마당 앞으로도 막힘없이 뚫린 view입니다. 건축 면적은 53제곱미터로 약 16평 정도이며 시골집은 평수 대비 크기 때문에 아파트 기준으로는 대략 21평에서 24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공고문에 올라왔던 내부 사진을 보겠습니다. 전경사진인데요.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깔끔해 보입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마루는 통창이 되어 있어서 뚫린 view가 눈에 잘 들어옵니다. 첫 번째 방 내부 사진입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 사진입니다. 다음으로는 지리적 접근성입니다. 남해 유명 관광지인 상주 은모래 비치와 가까운 위치에 있으나 시내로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남해군청까지는 자차 24분 거리에 있으며 남해에서 가장 큰 병원인 남해병원까지도 24분, 남해 전통시장도 24분, 남해 터미널까지도 24분이 소요되며 가장 가까운 마트인 상주 하나로마트는 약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모마을은 예쁜 마을로도 소문이 난 만큼 시내와 거리가 있어도 집 컨디션과 도보권 바다, 주변 환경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방문 접수이긴 하나 우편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고 하니 남해군청 정착지원팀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세 10만원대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예쁜 자연을 가진 남해에서 시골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기회로 시골 생활에 뜻이 있는 분들은 구독하셨다가 공고가 뜨면 안내해 드릴 테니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도 좋은 시골집 월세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그냥 가라 그랬어.